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의 지수입니다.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렸다 그치길 반복하고 있습니다. 수요일인 내일도 전국에 비 소식 있습니다. 비가 누적되면서 방파제가 평소보다 미끄럽습니다. 미끄럼 방지 신발 등 안전장비 꼭 챙겨주셔야겠고요. 내일 새벽부터 서해안 먼바다에 특보 소식 있습니다. 이 부근에서는 더욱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반적인 지수입니다. 특보의 영향으로 서해안에 경고등 많이 보이는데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입니다. 가거도와 상왕등도는 특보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접근 또한 삼가시는 게 좋겠고요. 영흥도와 신시도에서는 바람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남해안은 어디서든 낚시 가능하겠습니다. 파고 0.7m 이내에 바람도 가볍게 불겠습니다. 최근 여수권에선 돔류가, 부산권에선 한치의 조황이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도 모두 보통 켜졌습니다. 울산과 포항은 초속 8m 웃도는 바람에 주의하셔야겠고요. 울산권에선 슈퍼 전갱이가 출몰하고 있습니다. 쿨러 가득 채워보시죠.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추자도의 지수가 가장 좋은데요. 출조에는 무리 없겠지만 당분간 제주 해안에 강한 너울이 일겠습니다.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의 지수였습니다.